안녕하세요. 건축설계 유튜버 아키윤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저희 근린생활시설 현장에 감리를 나갔다 왔어요. 지금 한창 골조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이고요. 3층 바닥에 콘크리트를 타설하기 전에 각 부재들, 보, 기둥, 슬래브들이 되겠죠. 이런 부재에 철근 배근이 잘 되어 있는지, 치수들은 정확한지 등을 체크하고 왔습니다. 그 감리를 하는 동안 그 전체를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그래도 그 중간중간 부분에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하는지 짤막하게 영상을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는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에 제가 두 번째 영상으로 석모도 감리 현장에 나갔던 영상을 올렸었어요. 근데 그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감리하는 과정이 되게 재밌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알고 싶다 라는 내용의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면 감리는 사실 공사의 전, 후를 모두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감리 계약을 해서 그 현장에 감리를 맡았다고 가정을 하면 공사가 시작되기 전에 설계도서를 받아서 이 설계도서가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그 현장에 공사 준비가 잘 되어 있는지 부터 시작해서 공사가 시작된 후부터 사용 승인을 낼 때까지 모든 주요 공정에 다 관여를 해서 이상이 없는지를 체크하게 되죠. 감리는 크게 상주감리와 비상주감리로 나뉩니다. 상주감리는 말 그대로 항상 현장에 상주하면서 감리를 하는 것을 말하고요. 비상주감리는 상주는 하지 않고 중요한 공사가 있을 때나 뭔가 협의를 해서 정해야 될 때, 아니면 현장에 문제가 발생하거나 민원이 발생했을 때 왔다 갔다 하면서 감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상주와 비상주를 나누는 기준은 아무래도 건물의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건물이 크면 상주를 하면서 계속 꾸준히 봐야 될 것이고, 건물 규모가 그리 크지 않다 그러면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봐도 충분하다, 이런 개념이 되겠죠. 물론 정확한 기준도 있습니다. 그 건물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5000제곱미터 이상일 때, 그리고 연속된 5개 층의 바닥 면적의 합계가 3000제곱미터 이상일 때, 또는 아파트 또는 준다중이용 건축물일 때, 요렇게로 현재 정해져 있어요. 지금 보여드릴 이 현장은 그 정도 규모가 되지 않아서 저희가 비상주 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건축공사 세부 감리 기준이라는 것이 2017년 2월부터 시행이 되고 있어요.
그 내용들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거의 설계자들이 할 일들과 건설사에서 해야 할 일들을 종합적으로 다 검토를 해야 되는 수준이더라고요. 감리 보고서나 감리 일지가 끝이 아니라 그 외에도 작성할 서류들이 엄청나요. 지금 이렇게 잠깐 동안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분량이 아니고요. 이 자료들은 인터넷을 찾아봐도 쉽게 나오고 혹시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이나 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자료 자체가 엄청 분량이 많습니다. PDF가 한 100페이지 이상이 돼요. 아무튼 이번에 보여드릴 현장은 한창 골조공사가 진행되는 중에 지금 3층 바닥 공사를 하고 있고요. 원래 감리 중간 보고에는 기초 배근, 그리고 최상단 지붕 바닥 배근, 그리고 그 사이 5개 층마다 감리를 해서 보고하게 돼 있는데 저희는 매층 나갑니다. 왜냐면 골조공사는 그 건물의 뼈대이니만큼 정말 중요한 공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하부층 기초부터 각층, 지하층 각층, 그리고 지상층 각층, 그리고 지붕, 그리고 옥탑 바닥까지, 옥탑 지붕까지 저희가 다 나가서 관여를 해서 체크를 하고 문제가 없는지까지 다 확인을 하고 있고요. 지난번 촬영한 영상을 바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현장을 나와서 촬영을 하고 돌아와서 보면 항상 꼭 빼먹은 부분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좀 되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나가서 열심히 찍어왔으니 끝까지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여기는 삼성동 근린생활시설 그 공사 현장이고요. 3층 바닥 철근 배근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타설 예정이라서, 콘크리트 타설 예정이라서 지금 타설 전에 배근 검사 감리를 나온 것입니다. 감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여. 이 앞에 있는 거.
지금 골조 감리 철근 배근 검사를 하고 있고 보 철근 배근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 보 개수가 맞는지, 깊이가 맞는지, 폭이 맞는지까지 다 확인을 해줘야 하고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500에 500이고 top bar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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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stirrup 200 맞고 폭 500에 깊이도 한번 해주세요. 깊이 예, 깊이도 500이 맞고요. 네, 이번엔 기둥 철근 개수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둥은 400에 600짜리 기둥이고, 그리고 철근 개수는 12개네요. 10줄 HD 19mm짜리 12개 세보겠습니다. 5, 저 끝에 5, 둘, 하나 하나 둘, 12개 맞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600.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예, 400 맞고요. 예, 이번엔 슬래브 검사입니다. 슬래브 철근 배근 검사. 장변에 10mm짜리 철근 200 간격이고요. 예, 됐습니다. 그리고 반대 이쪽에서 10mm짜리 철근 마찬가지로 250 장변이죠. 아깝게 단변이었고, 예, 맞습니다. 그리고 깊이 이제 피복 두께까지 하면 요 정도 올라오겠죠. 150입니다. 피복 두께까지. 예, 맞습니다. 사진 찍을게요. 예, 지금 감리를 철근 배근 검사를 다 마친 상태고요. 일단 전반적으로 보니까 굉장히 양호하게 배근이 잘 돼 있습니다. 물론 각 부재들마다 슬래브, 보, 그리고 기둥, 벽 모든 검사를 부재마다 다 시행을 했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그 한 가지씩을 검사하는 모습을 영상으로는 담아봤고요. 전반적으로는 철근 상태도 양호하고 배근도 양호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감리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부에 지나가는 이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색깔, 빨간색, 노란색, 그리고 갖가지 색깔의 파이프들은 이제 저 전기 선들이 지나가는 통로가 됩니다. 이런 골조 사이사이로 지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철근 배근을 하면서 미리 같이 공사를 진행을 해줘야지 그 이후에 차질이 없겠죠.
그리고 이런 스페이서들 간격 유지를 해서 피복 두께를 지키기 위함이거든요. 철근이 너무 바깥으로 나와 있으면 일정 깊이의 콘크리트 안에 일정 깊이로 묻혀져 있어야 되는데, 그 묻혀져 있는 깊이가 얼마 되지 않으면 습기가 또는 물이 침투해서 이런 철근에 녹이 슬면서 부식이 되면서 또 콘크리트가 탈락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피복 두께를 지켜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요런 중간중간에 메인 라멘 구조의 구조체인 보예요. 지금 요 하얀 부분이 슬래브, 넓은 바닥판이 되는 것이고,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격자로 이렇게 큰 보가 지나가요. 이 보가 슬래브 바닥판을 받쳐주고, 이 보는 이 끝에 있는, 지금 옷이 걸려 있는데 요 끝에 있는 기둥이 또 받쳐주는 겁니다. 기둥은 또 최하부의 기초에 이제 또 힘을 전달을 하겠죠. 그러니까 슬래브로 처음에 힘이 가해지고, 그 슬래브는 요쪽 양 방향에, 그러니까 네 방향에 보로, 사각형 테두리 보죠. 보로 이제 힘을 전달하고, 그 힘을 이제 그 보로 이동한 힘을 이 기둥이 또 받쳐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기둥도 곳곳에 사각형 보의 그 테두리 끝에 위치하면서 이 건물을 전반적으로 틀을 지탱해주고 잡아주는 역할을 하겠죠. 추후에 이런 간단한 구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철근 배근, 그러니까 구조체, 골조 공사에 대한 감리를 하러 나왔었고, 그 검사 결과 굉장히 공사가 잘 돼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군데 다 잘 돼 있었지만 한 군데의 보가 이제 철근이 하부근 하나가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공사하시는 분들이 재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검사를 해서 제대로 되는지, 그래서 오케이를 하면 감리 오늘 철근 검사가 끝난 것입니다. 한번 제대로 돼 있는지 가보겠습니다.
하나 잘 추가된 거죠? 그럼 하부에 6개, 오케이 됐고, 상부 6개 그대로. 예, 맞습니다. 사진 한방 찍을게요. 예, 공사 현장 외부 모습이고요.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콘크리트 레미콘 트럭이 오기 때문에 지금 이미 콘크리트 타설을 하기 위한 펌프카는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저 차가 펌프카예요. 펌프카라 그래서 저 위에 빨간 구조체가 이제 호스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레미콘이 이 펌프차의 저 뒤쪽에 레미콘을 쏟아 부으면 이제 펌프 그 기계를 이용해서 쭉 위쪽으로 이제 저 팔 암을 위로 올리는 거죠. 그래서 저 위에다 바로 타설을 할 수 있게, 저게 사다리차처럼 그냥 쭉 늘어나는 게 아니고 지그재그로 이제 펴져서 길이가 굉장히 길게 늘어나요. 예, 지금 잠깐 다녀왔더니 펌프카에 저 장비가 펼쳐 있어서 한번 다시 담아보고 있습니다. 예, 저것들을 다 펼치면 상당히 긴 길이가 나와서 층수가 높아도 이제 콘크리트 타설을 잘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이상입니다.